오, 예쁘다.
예쁘죠?
이거 몇 년도에 지어진 건물이에요?
78년도요.
네?
그러면 지금 현재 나이로 따지면 근 50살이 다 돼가죠.
와, 여기 되게 프라이빗하다.
햇빛 되게 잘 들어온다.
응.
1층은 마당을 썼다면 2층은 테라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오!
와, 진짜 넓다, 그죠?
장난스럽게 세 가구가 살 수 있다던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숨겨진 공간이 있어요.
아, 숨겨진 공간이요?
자, 네.
마스터님, 오늘 저한테 부자 동네 구경시켜 주신다 하셨는데 <laughs> 아니, 다 주택인데요?
네. 부자 동네, 네. 설마요.
네.
그러니까 부자 동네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 수성구에 범어동과 더불어서 만촌동 떠오르시잖아요.
네. 네. 맞죠.
만촌동은 1동부터 3동까지는 굉장히 큰 동네입니다.
응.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만촌 1동이고요.
응.
지금 이 주택가 라인을 보면 부자들이 살고 있겠나라고 싶겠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단독주택은 진짜 부잣집에 리모델링이 정말 잘 돼 있는 도심속 전원 생활을 느낄 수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어. 음. 근데 마스터님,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 게 만촌동은 부자 동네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그럼 이런 허름한 주택들이나 이런 허름한 주택들도 땅값이 비싸나요?
네. 아, 비싸죠.
오?
일반적인 주거지역보다는 훨씬 더 토지 가격이 비싼 곳이 수성구 만촌동 범어동이고, 실제로 아파트 한 채를 팔고 이쪽에 주택을 살 수 있을 정도의 가격이 비쌉니다.
응. 어?
보통 평당 단가가 예전에는 500만 원부터 800만 원, 900만 원까지 호가를 했으나 현재는 1000만 원 미만의 토지 가격이 없을 정도로 이 라인들이 엄청나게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는 곳이긴 하죠.
네. 네. 땅값이 생각보다 엄청 비싸네.
많이 비싸죠. 수성구 만촌동이잖아요.
오.
이 사실 이 주변에 뭐 이군 작전사령부가 이전을 한다, 그리고 많은 재개발이 이루어진다라는 말들이 많아지면서 토지 가격이 오른 것도 사실이고 주택 가격도 오른 것도 사실이고 주변에 요즘 아파트 불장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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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계속해서 가격이 오르고 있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오늘 보여주신다는 주택이 부잣집이에요?
네. 아니죠. 자, 앵글 조금만 돌려볼까요?
오, 예쁘다.
예쁘죠? 이게 단독주택을 볼 때는 가장 먼저 체크해야 될 부분이 뭐 외관, 그리고 안에 있는 내부 마감재, 주변에 있는 도시가스 인입 다 봐야 되지만 주차를 보셔야 돼요.
네.
주차.
그쵸.
보세요.
여기 주차하는 거예요?
네, 도심 속에 이렇게 주차 공간 나오는 단독주택이 어디 있어요?
어.
이렇게 프라이빗한 주차 공간이 나올 수 있는 주택 라인은 정말 없어요. 오늘 주택은 한 대, 두 대 정도는 충분히 될 수 있는 주차 공간도 나오고, 마당 공간 한 칸 이렇게 보면 식재들도 보이잖아요.
음.
여기 지금 부촌이라 할 수 있는 수성구 만촌동인데 도심 속 전원 생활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오늘 집의 장점이 아닌가, 오늘 집의 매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주차 공간에 대한 어려움이 정말 많아요. 특히 단독주택은 아파트야 지하주차장도 있고 지상주차장도 있고 하지만 단독주택은 이런 공간이 있어야만 주택으로서의 효용 가치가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음. 음. 음.
오늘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구경시켜드릴 이 단독주택은 그 모든 걸 충족하고 있는 것도 모자라서 심장이 바뀌었어요.
음.
예전에는 조금 허물어져 가던 주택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겉면만 봐도 외부에 파벽돌로 마감도 하고 계단 올라가는 이런 부분들도 예쁜 돌을 사용을 했고요. 1층과 2층 보면 이렇게 징크로 포인트 준 부분도 보이고 아마 영상에서 보일 텐데 돌출되어 있는 부분 있잖아요.
음. 음.
저게 2층의 테라스예요.
오, 테라스도 있다고요?
이게 주택의 장점이죠.
어.
아파트는 공동주택이다 보니까 나만의 공간적인 부분을 활용할 수 없는 게 전형적인 설계로 나오는 게 아파트면, 단독주택은 내가 원하는 대로 건축 설계가 가능하고 밀건 밀고 땡길 건 땡길 수 있는 게 리모델링의 장점이거든요.
음. 음.
내부가 너무 예쁩니다.
오.
들어가 보시죠.
자, 여기가 주택으로 들어가는 입구잖아요.
네.
근데 방화문 새롭게 달았고, 그리고 여기 신발장도 이렇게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 지금부터가 시작이에요.
네. 오.
자, 보죠. 이게 어떻게 옛날 주택이에요.
이거 몇 년도에 지어진 건물이에요?
78년도요.
네?
그러면 지금 현재 나이로 따지면 근 50살이 다 돼가죠. 48살 정도가 되네요.
네.
근데 이게 50년 된 주택이라고 믿겨지시나요?
야, 50년 된 주택인데 이렇게 꾸며놨다고요?
이게 리모델링의 장점이죠. 바닥도 그렇죠.
오.
벽면에 있는 저런 샤시, 그리고 이런 몰딩, 그리고 천장 부분에 이런 LED 조명들이 들어가니까 요즘 신축 주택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내부 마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는 부촌이라 할 수 있는 만촌동이라는 거고, 주차 공간도 빵빵하게 만들어져 있다.
응. 네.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근데 50년 정도 됐으면은 배관이나 이런 건 어떻게 다 녹슬었을 텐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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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진짜 주택 리모델링 할 때 쟁점인데, 지금 PD님이 말씀하셨던 배관은 보일러 배관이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정화조 배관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는데, 뜯어내면 여기 밑에 다 배관이 있어요.
네. 네. 어.
새롭게 갈아 끼우는 게 아파트보다는 조금 더 수월합니다.
어. 아.
아파트는 위에서 내려와야 되고 여기는 이거 하나만 하면 되거든.
그쵸.
물론 돈은 조금 더 들어가요.
아. 네.
왜냐면 외관도 손대야 되고 내부도 손대야 되는데 아파트는 외관을 내가 손댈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비용적인 부분은 단독주택이 좀 더 들어간다. 왜? 단열적인 부분도 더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면 LG 하우시스 제품의 이중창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음. 네.
두께가 엄청나죠.
오.
이게 단열을 책임져 주고 있는 거죠. 두 개의 창을 만들면 중간에 좀 걸러주니까 우리가 지금 날씨가 좀 추운데도 안쪽으로 딱 들어오면 춥지 않잖아요.
네. 어. 따뜻해요. 어.
그러니까 햇살도 되게 잘 들어오고.
햇살이 엄청 깊게 들어오네요.
보통 단독주택은 이런 거실 공간이 나오기가 힘들어요. 저는 어릴 때 단독주택에 생활했었거든요.
네.
이 정도 되는 크기가 아니라 한 3분의 1 정도 되는 크기의 주방에서 어머님이 밥상을 내오시면 여기서 가족끼리 앉아서 식사를 하곤 했는데, 여기는 본격적인 거실 공간처럼 활용할 수 있다.
음. 음.
예전에는 이렇게 되지 않았을 거예요.
네.
골조 변경하기는 좀 어렵지만 벽체를 뜯고 넓힐 수 있는 부분에는 넓히고 좁힐 수 있는 부분에는 좁히면서 이런 거실 공간을 만들어내는 게 리모델링의 장점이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야, 옛날 주택답지 않게 이게 다이닝 공간이 분리가 돼 있네?
그러니까요. 요즘 아파트 가보면 다 판상형이잖아요.
네.
거실과 주방을 함께 쓴단 말이죠.
맞죠?
그래서 조리를 하게 되면 냄새가 안쪽에서 좀 머무는 시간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 이런 단독주택은 꺾을 수 있어요. 그 뜻은 지금 PD님이 서 있는 요 공간 있잖아요.
오. 네.
중문을 한 개 달게 되면 주방 분리가 되는 거지.
어. 어, 맞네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식탁을 놓게 되면 프라이빗한 주방 공간이 만들어지고, 여기서 음식 조리를 하게 되면 환기는 여기.
음. 오, 주방창이 따로 별도로 있구나.
그렇죠. 주방창을 딱 열게 되면 환기가 되는, 이게 단독주택의 매력입니다.
음. 잠깐만요.
네.
아니, 저 50년 됐다고 하니까 자꾸 신경 쓰여서 그런데 <laughs> 물 좀 틀어주세요.
네. 네.
녹물 나오는 거 아니죠?
아, 설마요.
오, 진짜 깨끗하네, 물이.
잘 나오잖아. 이게 옛날하고는 달라요. 오래된 배관은 탁 뜯어내고 새롭게 만들면, 아유, 녹물이라니 선생님.
오. 아, 아니, 왜냐면 오래된 집 가보면 녹물 나오고 이러는데 진짜 배관하고 다 바꿨네.
<laughs> 네. 네. 아, 그럴 수 있죠. 아, 충분히 이해합니다. 재밌죠, 그죠?
오, 네.
볼 게 되게 많아요. 여기가 진짜 재밌는 포인트인데, 자, 보세요, 피디님.
네.
여기 손 씻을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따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건식 습식 다 돼 있네.
그렇죠. 이렇게 따로 만들어져 있죠.
네.
문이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네.
구독자분이 약간 이거를 분리를 하고 싶으셨나 봐요.
네.
에?
이 부분만 좀 분리가 따로 좀 돼 있다.
이거 일본식 주택처럼 돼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요즘은 이렇게 하는 게 약간 유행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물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따로 좀 별도로 빼는 게 아까 PD님 말씀하신 것처럼 건식과 습식을 구분하는 게 건축의 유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음. 음.
여기는 화장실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었다면 여기가 이제 샤워 공간 별도로 만들어져 있어요.
어.
여기 조그마한 욕조 보이잖아요.
아.
이건 기성 제품이 아니에요.
네. 아, 그래요?
만들어내야 되거든. 그럼 이 공간에 딱 맞춤 만들어내고 이렇게 계단이 있다는 얘기는 약간의 나이가 있으신 분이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놨다.
아. 네. 어.
이렇게 걸치면 되거든요. 이렇게.
어, 앉아서.
네, 이렇게 딱 앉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손 씻고 나오셔서 여기서 딱 샤워하든.
아. 샤워하고.
공간 되게 프라이빗하다, 그죠?
오. 근데 막상 이렇게 해놓으니까 처음에 좀 이상했는데 변기를 분리해 놓으니까 뭐 물 튈 일 없고 휴지에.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장점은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또 화장실 쓰면서 동선이 안 겹치잖아요.
네.
그건 충분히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여기가 서브방이죠.
와, 엄청 크네요. 양창 다 되어 있고.
그러니까 1층 면적이 88제곱미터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러면 실사용 면적이 25평이 넘잖아요. 우리 아파트 전용했을 때 85제곱미터가 기준이니까 88 정도면 26평 정도가 나올 텐데, 지금 바닥 면적의 거실은 거실대로 사용할 수 있었고 주방은 주방대로 사용할 수 있었고 화장실 다 분리돼 있었고 여기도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나 넓게 나와 있다.
음. 네. 네. 음. 음.
이게 보통 이제 4인 식구 기준으로 했을 때는 방이 4개를 기준으로 잡잖아요.
음. 네.
우리가 첫 번째 방을 봤다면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인데 느낌이 되게 깔끔하다, 그죠?
오. 맞아요.
지금 서 있는 저기 몰딩도 그렇고 벽면 그리고 바닥 부분, 야, 50년대 주택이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정도의 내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 많은 니즈를 갖고 계실 거예요. 오래된 단독주택을 사서 리모델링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누구한테 맡겨야 되지? 리모델링 하면 돈이 정말 많이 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실제로 리모델링 해보면 돈은 많이 들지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
아. 와, 여기 되게 프라이빗하다.
햇빛 되게 잘 들어온다.
응.
여기서 보면 이제 마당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까지 다 보이는데
오. 네. 와, 진짜 여기서 딱 내 차 빼고는 뭐 누가 내 사생활을 침해할 게 없네요.
그게 단독주택이죠.
어.
딱 들어왔을 때 느낌은 되게 깔끔하다라는 느낌도 받을 수 있는데 오늘 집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응.
한 번 더 올라가야 돼요.
오. 아, 2층이 또 있구나.
가시죠, 가시죠. 이 공간으로 올라가면 2층으로 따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 아, 요렇게 분리가 돼 있구나.
네, 근데 여기가 공간이 좀 넓어요.
네.
이 주택은 이 공간을 잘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공간이 되게 넓다 보니까.
여기 딱 그거 두면 되겠다.
네, 편의점 파라솔이요.
편의점 파라솔. 그런 거 딱 두고 여기서 맥주 한잔 먹으면 전원주택 완성이다, 진짜.
맥주 한잔하게. 좋네요. 1층은 마당을 썼다면 2층은 테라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물론 법적 용어는 여기가 베란다예요.
네.
테라스는 아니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해하기 좀 쉽도록 테라스라고 말씀 좀 드릴게요.
음. 음.
공간감 되게 좋죠.
네.
사실 아까 PD님 밑에서 맥주 한잔 했으면 좋겠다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서 있는 요 공간에 파라솔 딱 펴놓고 이 공간 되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게 단독주택의 매력이거든요.
어. 마스터님 그냥 들어가기 전에 하나만 좀 짚어주세요.
네. 네.
이거 되게 헷갈리는 거거든요. 근데 전문가시잖아요.
네.
지금 되게 편하게 말씀하시는데 베란다는 뭐고 발코니는 뭐고 테라스는 뭔데요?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1층에서 들어갈 수 있는 옥외 테라스고요.
음.
이제 보통 우리 그걸 펜션 같은 데 가보면 데크가 깔려 있잖아요.
음.
거기서 바베큐를 하게 되는데 거기가 테라스고요.
네. 음.
2층에 옥 외에 있으면 베란다입니다. 근데 이게 확장이 가능하다?
음.
발코니입니다. 그러면 아파트에서 여기 베란다가 넓네요 하는 공간들은 100% 발코니고요.
음. 음.
여기가 옥 외죠.
네.
내부 바깥에 있잖아요.
네.
이게 베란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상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상가 같은 건물에 갔을 때 비상문을 딱 열고 바깥을 볼 수 있게 만든 공간들이 있어요.
네.
거긴 다 베란다입니다. 확장이 안 되거든요. 그걸 확장하는 순간 증축이 돼버리거든요.
음. 네. 음.
여기는 옥외죠.
네.
여기서 이것도 확장해버리는 순간 이것도 증축이 돼버려요. 옥외 공간을 살려둬야 되는 부분들이 베란다.
음. 음.
확장을 했을 때 연면적이 늘어나지 않는다. 발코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법정 용어로는 친구들한테 우리 집 베란다에서 바비큐 파티하자가 원래는 법정 용어네요.
네. 그렇죠. 맞죠. 그래서 아까 제가 피디님한테 말씀드렸는데 1층은 마당 공간을 제가 말씀드리기 쉽게 테라스를 말씀드렸고 2층도 실제로는 베란다지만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테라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어. 네. 음.
사실 여기는 베란다가 맞습니다.
아. 자, 이 공간이 2층 공간이네요.
그렇죠. 이게 우리가 1층에서 2층으로 올라오게 되면 2층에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단독적인 세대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네. 음.
이 공간이 생각보다 넓어요. 1층 면적이 대부분 잡아먹었는데도 2층이 생각보다 넓다.
네.
이거는 이제 다락으로 <laughs> 올라가는 계단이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 좁진 않아요.
아. 네.
그래서 아마 세 식구, 네 식구 거주하신다면 1층에서도 거주하게 되지만 이제 혹시나 말 안 듣는 아드님이 있다면 단독적으로 이렇게 유배 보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네요.
오. 네. 맞아요. 오.
리모델링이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네요.
오.
여기 안쪽까지 깊었네.
네.
여기 샤워부스 만들어 놓으셨네요.
네.
야, 이 좁은 공간에 이 샤워부스에 대한 유리 파티션이 길었다면 답답할 수 있었는데 딱 사람 들어갈 수 있는 동선 여기가 한 600 정도 될 거예요.
와. 네. 네. 네.
60cm 정도 딱 남겨두고 요 공간 살리고 샤워부스를 만들어 놨네요.
아. 음.
이거는 재밌다.
맞네요.
네,
여기는 요즘 자녀분들이 자취하고 싶은 사람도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엄마 아빠나 자취하고 싶어 하면 너 그냥 2층 가서 살아 라고 해도 되고, 세를 놔도 되고.
<laughs> 그러니까 밥 먹으러 내려와가 되네. 네, 이게 수납 공간이 부족할 것 같아서 소유자분이 여기다가 수납 공간 달아놓으셨네요.
오, 대박이다. 예.
이거는 피디님 정도가 돼야 사용할 수 있겠다.
오. 어.
실용적해 보이진 않지만 잘 사용하면 실용적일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네.
여기도 보면 이렇게 방이 하나 있어요.
오. 엄청 크네요.
그러니까 2층은 약간 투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거실에서 방 하나 쳐서 여기가 방으로 사용할 수 있었고 거실 주방 쓰면서 욕실이 있었으니까 요 공간은 1.5룸 또는 투룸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어. 어. 대구에선 이거를 이제 투룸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니까.
그렇죠. 대구 신기하게 거실을 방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맞아요.
<laughs> 희한하죠.
근데 이 방 진짜 놀라운 게 있어요.
네, 어떤 거죠?
우리 아까 이면창 보고 신기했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는 창 있고요.
네. 여기도 창문 있고 여기도 창문 있네.
창이 있고요. 여기도 창이 있어요. 삼면창. 와. 네.
이거 진짜 단열에 자신 있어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보통은 일면창을 만드는 게 맞아요, 방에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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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여기는 자신 있다는 거지. 보면 여기도 이제 LG 제품에 이중창 들어가 있고, 그리고 PD님 반대편에도 LG 제품에 이중창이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음. 야.
그렇죠. 이제 LG 제품에 이중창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딱 들어왔을 때 음기가 아니라 양기가 돌잖아요.
음. 오, 맞아요.
이거는 단열에 자신이 있어야 할 수 있는 설계인데, 중요한 건 뭐다?
네. 네.
돈이 들어가요.
아.
만촌동은 주택의 성지거든요.
네. 오.
사실 만촌 3동은 아파트도 많고 주택도 많고, 2동은 단독주택이 정말 많고, 1동도 단독주택이 정말 많은데, 특히 만촌동에는 주택이 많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만촌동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부자들이 많아요.
음. 아, 그쵸.
예, 물론 학군 때문이겠죠. 네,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쵸. 그리고 요 공간에는 이제 주방이 1층과 동일한 패턴으로 오, 깔끔하게 있고, 여기 냉장고 깔 수 있는 공간 활용 너무 잘하셨다.
네. 그러니까 이게 공간 활용의 극대화가 이거예요, 이거.
어. 아, 그러니까요.
단독주택의 공간 활용 극대화.
네.
올라가 보시죠.
예? 무슨 소리 하세요?
<laughs>
한번 가볼까요?
자, 올라가시죠. 자,
아니, 그 공간이 올라갈 수 있는 곳이에요?
올라갈 수 있죠. 여기 다락이니까.
오!
와, 진짜 넓다, 그죠?
이 공간은 그러면, 아, 짐 두고 하면은, 충분하겠다.
그렇죠.
참.
우리 어릴 때 다락 공간 보면 안 쓰는 짐들 되게 많았거든요.
네. 네.
이제 뭐 제사 지낼 때 병풍, 그리고 잔, 그리고 이제 뭐 이불, 그리고 옷들 많이 올려놓거든요.
네. 아, 네. 음.
여기는 수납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놨으니까 아이들 놀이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맞네요.
이게 물론 이게 경사가 계단이 좀 가팔라서 힘들 수는 있는데 아이들이 한 두 분 정도, 한 분 정도가 있다면 여기는 다 책으로 둘러싸일 거고, 이쪽 놀이 공간에는 아이들 장난감으로 둘러싸이겠죠.
네. 음. 음. 어. 네. 네.
왜?
어.
아무리 뛰어도 엄마한테 들리거든.
맞아요. 맞아요.
층간소음 자체가 불가능한 집이니까 그런 공간을 쓰지 않을까.
오, 오. 음.
여기 이렇게 전기로 난방을 해놨어요. 그래서 혹시나 친구분들 놀러 오면, 그렇죠.
네. 따뜻하게.
나는 밑에서 자고 친구는 위에서 자고.
근데 이분들 창이 진심이시네.
그러니까 이게 자신 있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여기 환기 안 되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저거는 창문이라고 표현하면 좋지만 환기창입니다.
아. 여기는 자취하는 사람까지 포함하면은 세 가구가 살 수 있다던데, 뭐 법적으로는 두 가구가 살 수 있지만 장난스럽게 세 가구가 살 수 있다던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네. 숨겨진 공간이 있어요.
아, 숨겨진 공간이요?
자, 신발 갈아 신고 이렇게 문이 하나 있어요.
응? 창고네요.
아니죠. 자, 보세요, 보세요.
오!
방이거든.
오, 맞네.
방이 하나 있어요.
타일 다 해놨고 창문 있고 진짜 방이네.
보통 이제 우리 고시원 가면 요 정도 방 사이즈에 거주하시잖아요.
네.
이런 방이 작업실로 만들 수 있게 저기 보면 통신도 다 돼 있어요.
네. 인터넷 넣을 수 있으면 작업실로 쓰면은 진짜, 와, 저기는 그런 분들 많겠다.
그러니까. 네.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들 저기 살면은 막 살아도 되네.
아, 그러네. <laughs> 방음 설치만 조금만 해놓으면 BJ 방이네.
맞아요. 맞아요.
자, 오늘은 부촌이라 할 수 있는 만촌동에 위치한 구독자분의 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연도가 50년 된 집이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의 리모델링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고요. 프라이빗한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도심 속 전원 생활을 느껴볼 수 있는 주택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1층은 방 3개, 2층은 방이 1개밖에 없었지만 작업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고요. 다락 공간을 이용하게 되면 가족 4식구 이외에 더 많은 식구가 있더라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단독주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사연을 받겠습니다. 아래쪽 카카오톡 링크나 메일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요. 그렇게 보내주신다면 PD님과 함께 가서 예쁜 추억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성구 만촌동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